지지율을 좀 끌어올리고 싶어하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어, 지역화폐 이야기를 꺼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단 그 목소리 듣겠습니다.
자영업자가 어렵, 어렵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게 다 논리인데, 자영업자가 어려우면 전 국민 대상으로 이렇게 막 무차별 지원하는 것보다 자영업자를 타겟해서 지원하는 거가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
자, 김동연 지사도 전국민 지역화폐는 반대하고 있는 입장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적 시각도 적지, 않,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곳에 집중해서 주는 것이 맞지 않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경제학을 제대로 배우신 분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라든가 뭐 경제부총리를 지낸 김동연 경기지사, 경기도지사 지사라든가 이런 분들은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이건 통계적으로 계량적으로 검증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그 코로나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
그러고 나서 케이디아이가 그 재난지원금의 소비 증가 효과에 대해서 계량적으로 검증한 리포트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재난지원금을 백을 지급을 하면은 실제로 소비 증가 효과는 한 이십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재난지원금을 받으면은 사람들이 일단 쓰지만 그 다음에 본래 받을 소득, 그러니까 월급이나 그 밖에 소득이 들어오면은 그걸 가지고 다시 빚을 갚거나 저축을 하는 데 쓰기 때문에 궁극적인 소비 증가 효과는 크지 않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한국은행의 자료를 보더라도요, 이렇게 경제활동과 무관하게 돈을 나눠주는 것을 우리가 이전 지출이라고 합니다. 그 이전 지출은 재정승수가 영 점 이밖에 안 된다.
네.
그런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사실 국가의 빚을 늘릴 뿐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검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자꾸 지역화폐에 집착하는 것은 결국에는 돈을 뿌려서 표를 돈으로 사보겠다라고 하는 발상에 다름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안 들을 수가 없는 게 이 지역화폐와 관련된 거는 경제 문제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수와 진보의 경제적인 철학이 달라서 해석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러는데 그 당시에도 여러 가지 지역화폐를 통해서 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낼 수 있다는 지표들도 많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철학을 말씀드리니까 제가 짧게만 짚고 넘어가면요. 오늘 아침에 중앙일보 인터넷판에서 보도를 했던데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은 임기 오 년 내내 이런 상품권 같은 것을 발행해서 재래시장을 살려달라는 요구를 현장에 갈 때마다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일관되게 그것은 우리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경제정책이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보수냐 진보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에 대한 올바른 철학을 갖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민주당은 경제정책마저 이제는 노무현 정신이 사라지고 이재명 대표 일극체제가 지배하고 있는 정당인 것이죠.